사랑하는 구민 여러분, 강주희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최진봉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학철 의원입니다. 2024년 8월 현재 우리 중구는 이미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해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중구의 65세 이상 인구 비율은 31.7%에 달하고 노령화 지수는 733.2로 전국의 229개 기초자치단체 중 7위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통계 수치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지금이야말로 우리 중구가 어르신 복지에 대해 더욱 깊이 고민해야 할 시점을 알려줍니다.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사회로부터 존중받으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인복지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본 의원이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노인의 미미용 복지입니다. 어르신들이 자신의 위생과 청결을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외형적인 관리의 문제가 아니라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연유로 본 의원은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이번 회기에 어르신 품위유지비 지원 조례안을 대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 조례안이 통과가 된다면 중구에 거주하는 75세 이상의 어르신들은 매년 24만 원의 품위유지비를 전자바우처 카드 형태로 지원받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인 지원을 넘어서 어르신들이 자존감을 회복하고 스스로를 관리하며 정서적 안정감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초고령화 사회에 따른 미용복지 제도적 방안에 관한 연구 등 관련 학계 논문에 따르면 어르신들이 자신의 외모와 청결을 관리하는 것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고 위생을 관리하는 과정에서 어르신들이 더 큰 자신감을 얻고 사회활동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르신들의 미용과 위생관리에 신경을 쓸 때 어르신들은 더 활기차고 자신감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조례안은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전자바우처 카드를 사용하여 지역 내 목욕업소와 미미용업소를 이용하며 지역 소상공인들에게도 경제적 혜택이 돌아가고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이번 조례안을 통해 우리 중구의 어르신들이 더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생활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초고령화 사회에서 어르신 복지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책임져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번 조례안이 중구의 노인복지 정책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궁극적으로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 제9대 후반기의회 복지도시위원장으로서 중구의 최반장으로서 남은 2년의 임기 동안 어르신 복지와 중구 발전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해 의정활동에 임하겠습니다. 이상 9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